마포구의 홍보대사인 김흥국 씨와 박상민 씨가 마포구의 행복한 동행 후원금을 기부했습니다. 이들은 오는 13일에 75세 이상 어르신 효도급식 지원을 위한 자선 콘서트도 개최하는데요. 판매 수익금은 전액 기부되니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8일 마포구 홍보대사인 김흥국과 박상민이 마포구청 구청장실에서 열린 행복한 동행 후원금 기탁식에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마포복지재단 주관으로 열린 이번 후원에 1,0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또한 75세 이상 어르신 효도급식 지원을 위한 자선 콘서트로 열리는 김흥국, 박상민 양털쇼가 오는 13일 저녁 7시 30분에 마포아트센터 아트홀맥에서 열립니다. 티켓은 전석 3만 원으로 경로 50%, 마포구민 40%, 양띠관객 30% 등의 할인 혜택이 주어지며 수익금 전액은 기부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마포문화재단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은혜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